트럼프가 UN에서 또다시 피해자 코스프레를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에스컬레이터와 자막기 고장까지 UN의 비밀 공작이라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이게 정말 국제 외교 무대에서 벌어지는 일인지 아니면 그저 한편의 코미디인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본인의 UN 총회 연설에서 에스컬레이터가 멈추고 자막기가 고장난 것이 모두 UN 측의 의도된 방해 공작이었다며 사보타주라는 거창한 단어까지 들고 나왔습니다. 심지어 UN 직원들이 에스컬레이터를 멈추는 농담을 했다는 보도까지 언급하며 이들은 체포되어야 한다고 격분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대체 무슨 일입니까? 진실을 들여다보니 UN 관계자들은 코웃음을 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주장은 명백히 사실과 달랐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멈춘 것은 UN 직원이 아니라 트럼프 측 영상 촬영 담당자였습니다. 자막기 고장 역시 백악관 직원들의 조작 실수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UN에서는 예산 문제로 에스컬레이터 운행이 중단되는 일이 드물지 않다고 하니 트럼프의 음모론은 시작부터 구멍투성이었던 셈입니다. 자, 트럼프의 이런 행동, 단순한 해프닝으로 치부하기에는 그 안에 담긴 정치적 의도가 너무나 명확합니다. 지지자들에게 억울한 피해자 이미지를 각인시키고 자신을 향한 비판과 실패를 외부의 탓으로 돌리려는 전형적인 트럼피즘의 발현이라고 봐야 합니다. 마치 자신의 모든 실패는 외부의 사악한 공작 때문이라고 주장하는 모습. 이것이야말로 트럼프가 가진 가장 강력한 정치적 무기이기도 합니다. 국제 외교의 장인 UN 총회에서조차 개인의 정치적 쇼를 펼치는 트럼프. 이 모습은 그가 다시 권력을 잡았을 때 국제 질서에 어떤 파란을 일으킬지 그 불안한 미래를 엿보게 하는 불길한 신호탄이기도 합니다. 과연 트럼프의 피해자 코스프레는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오늘의 이슈, 의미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더 날카로운 평론으로 돌아오겠습니다.